오늘은 값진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이 본문이 사무엘하 마지막 장인데, 오늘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윗의 말년을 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말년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군대에서도 말년병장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이 다윗이 말년에 어떠했냐면 연전연승하고 정말 형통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말년에 실수하는 장면이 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말년에 실수하는 다윗. 뭐 한다고요? 실수합니다. 참 우리는 다윗을 성군으로 알고 다윗은 정말 우리가 생각할 때도 대단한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전히 연약한 거예요. 끝까지 우리는 연약한 자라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실 다윗의 말년을 얼마나 큰 복을 주셨는지 몰라요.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그러니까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걸 주셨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연전연승하고 영토가 넓혀졌고, 그리고 주변 국가의 부러움을 사고 강대국이 됐어요. 한마디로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뭐 하게 되었다? 형통하게 되었다. 여러분, 왜 형통하게 되었습니까? 다윗이 잘해서 그런 거예요? 예, 물론 잘한 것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형통은 근본 원인이 뭐예요? 형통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통했는데, 그가 그 형통한 가운데서 여전히 여전히 인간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거죠. 인간의 연약함 중에서 정말 끝까지 우리를 괴롭히는 게 뭐다? 교만이에요. 교만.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우리 인간의 뿌리 깊은 두 가지 죄는 교만과 불순종. 이 불순종과 교만. 아담이 불순종했고 그리고 교만했어요. 교만함으로 그가 불순종했어요. 이게 두 가지가 끝까지 괴롭히는데, 다윗도 말년에 그렇게 형통하고 마무리를 잘 해도 불구하고 오늘 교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 증거가 바로 인구 계수를 한 거예요. 뭐를 했어요? 인구를 계수했습니다. 그래서 야, 내가 그동안 이렇게 정치를 잘했는데 도대체 우리 유다 민족이 몇 명이냐. 그 당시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여러분, 인구라는 것은 힘이에요, 힘. 강대국은 뭐가 많아요? 인구가 많아요. 우리나라가 지금 인구 절벽에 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십 년 후에는 초등학교 반이 폐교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아, 그냥 초등학교가 없어지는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인구, 우리나라는 인구가 자원이에요. 사람이 자원입니다. 우리나라 자원이 뭐가 있습니까? 특별히 교육받은 우리 사람들, 우리 국민이 자원인데 이 자원이 지금 반이, 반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그 당시에도 이 인구가 엄청난 힘인데 그 힘을 과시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몇 명이나 되냐 해가지고는 부하들을 시켜가지고 인구 센서스를 한 것입니다. 이 다윗의 실수가 뭐예요? 인구조사, 인구조사. 일 절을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사 하신지라. 이 일 절의 말씀에는 좀 이 논란의 대상이 되는데, 뭐 하나님께서 그렇게 시켜놓고 했느냐, 그게 아니고 이것은 다윗의 마음속에 그런 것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인구조사가 왜 죄인가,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 원인이 뭐냐면 이 인구조사에는 다윗의 마음에 자신의 권세와 부를 자랑해 보이려는 교만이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 교만의 반영이에요. 뭐가 있었다? 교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세, 자신의 부, 자신의 능력을 자랑해 보이려는 다윗의 교만함의 어떤 결과로 뭐가 드러난 거예요? 인구 센서스, 인구를 계수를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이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셨고 다윗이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죠. 예. 근데 그 징계가 뭐냐면 여러분, 칠만 명이 하루에 죽어요. 왜? 전염병으로. 다윗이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그 제시하시거든요. 십삼 절에 보면은 칠 년 기근, 네, 그죠? 석 달 동안 도망가는 거, 그리고 어, 전염병이 사흘 동안 있는 거. 네. 근데 여러분, 이 중에서 제일 빨리 끝낼 수 있는 게 뭐예요? 사흘 동안에 끝내자. 네, 그죠? 칠 년 기근은 너무 길고 석 달 동안 도망다니는 거, 도망다니는 거 아주 지긋지긋한데 그래도 제일 빨리 끝내는 게 뭐예요? 네, 사흘. 매도 빨리 맞자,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는 거를 선택을 했는데, 와, 그 결과가 너무 컸습니다. 몇 명이 죽어요? 칠만 명이 죽어요. 와, 여러분, 왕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다스리는 백성이 사흘 동안 칠만 명 죽는다.
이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목사는요, 정말 한 사람만 한 사람만, 예? 어떻게 돼도 마음이 참 그런데, 아, 이거 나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하는데 왕으로서 칠만 명이 죽는다. 그것도 내 잘못으로. 얼마나 얼마나 가슴이 아파서. 아마 이때도 눈물 많이 흘렸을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마음을 아시고 용서해 주시죠. 내가 용서해 주겠다. 그러나 그 용서에 대한 하나님께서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두 번째, 하나님께 헌신하는 다윗인데, 오늘 그 십육 절에 보면 천사가 예루살렘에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의 곁에 있는지라. 근데 그렇게 잘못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용서하는 대신에 회개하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뭐를 말씀하시냐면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너 나에게 제사를 드려라. 우리 속죄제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시는 표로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다윗. 그래서 여러분 십팔 절 십구 절을 여러분 보시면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다윗이 그렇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그 사유지잖아요. 사유지. 쉽게 말하면 아라우나라는 사람의 그 땅에서, 그 땅에서 제사를 드리는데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십일 절 말씀으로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앞에서 종에게 일하시냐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윗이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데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값을 치렀다라는 거예요. 값을 치러. 값을 치러서 은 오십 세겔로 그 땅을 사는 거예요. 그 땅을 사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왕이 왕이 자기의 땅에서 마당에서 제사를 드린다고 그러면은 아라우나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아, 그냥 공짜로 사용하세요. 그죠? 그걸 뭐 완전히 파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그냥 여기에서 여기에서 제사를 드리시면 됩니다. 그러는데 굳이 굳이 다윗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시작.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뭐를 주고요? 값을 주고 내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께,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마당과 소를 사요. 왜 소는 살까요? 소가 제물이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과 하나님께 드리는 땅을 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게 헌신이에요. 헌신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값이 있어야 돼요. 헌신은 값을 치르는 것이 헌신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을 해야 돼요. 마가복음 십사 장을 보면 예수님이 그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는데 한 여인이 갑자기 들어와 가지고는 예, 순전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그죠? 옥합을 나드, 순전한 나드를 그렇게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보면 그 향유가 매우 값지다 그랬어요. 매우 값지다. 여러분, 여기서 매우 값지다라는 이 말은 지나치게라는 의미가 있어요. 지나치게 비싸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매우 값지다라는 이 단어를 보니까 영어로 어, 죄송한데 costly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코스트, 혹시 코스트코 가십니까? 예. 코스트가 왜 코스트코예요? 예. 돈 내라는 거예요. 코스트. 그건 뭐예요? 희생이에요. 희생. 저는 코스트코 안 갑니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예, 거기 가면은 그냥 안 살 것도 사고. 제가 지금 코스트코 안 간 지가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예, 돈이 없어서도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예, 가면 아까워요, 그거. 여러분, 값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코스트, 코스트코. 헌신은 뭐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값을 치러.
기독교는 기독교는 값을 치르는 종교예요. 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여인에 대해서 이 여인은 좋은 일을 했다. 이 여인은 나의 장래를 준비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 값을 치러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옆에서 뭐라고 그래요? 이야, 왜 그 허비하냐. 차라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를 주면 되는데 그 뭐하러 허비하냐. 허비로 보이는 거예요. 허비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헌신이 값을 치르는 건데 그 값을 치르는 것을 어떤 사람은 허비로 보는 거예요. 아유, 저거 왜 허비하냐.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것을 귀하게 보시는 거죠. 야, 내 장래를 준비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든 아름다운 것에는 희생이 있어요. 값을 치른다라는 건 뭐예요? 희생을 말합니다. 이 세일의 특별새벽 부흥회에도 희생하는 분들이 있어요. 주차 또 특별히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은 한 네 시 십오 분까지 나와야 돼요. 그러려면 한 세 시 반에 집에서 일어나야 되고, 얼마나 그게 희생입니까? 안내하시는 분들 우리 제자훈련생들이죠. 우리 교역자들 일찍 나오고, 우리 전도사님들은 그냥 통학하느라고 양지까지 입술이 부르트고, 어떤 분들은 제가 고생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고생하죠. 그러나 저는 이게 제 할 일이고요. 평상시에 늘 새벽기도 했기 때문에 저는 어렵지를 않아요. 여러분이 정말 대단한 거예요. 값을 치르는 거예요. 이 기독교는 헌신인데 잘 보십시오. 우리 교회도 한때는 헌신 예배가 매달 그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뭐가 없어졌어요? 헌신 예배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헌신이라는 말을 듣기가 참 어려워요. 헌신은 사실은 몸의 헌신입니다. 몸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노동 중에서도 가장 숭고한 거는 몸의 노동이에요. 뭐 요즘에는 뭐 이렇게 머리 쓰고 뭐 이런 직업들이 사실은 각광을 받지만 원래 노동은 뭐예요? 몸의, 몸의 노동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 몸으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게 노동의 원조예요. 원조. 땀을 흘리는 거예요. 이 땀이 값이에요. 값. 그게 바로 헌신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헌신을 잃어버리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요즘에는 헌신 안 합니다.
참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제가 최근에 참 너무 섬뜩한 얘기를 들었는데, 공산당에 입당을 하려면은요, 설교 말씀에는 예, 꿈쩍도 안 하는 분들이 공산당 얘기하니까 뭐, 네, 이게 참 공산당이 무서워요, 무섭기는. 예. 이 공산당원이 되려면 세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굶어 죽을 각오, 맞아 죽을 각오, 얼어 죽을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야, 난 이거 안 되겠더라고요, 보니까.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데는 뭐 이런 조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은 그 깊이만큼 하나님께 뭐 하는 거예요? 헌신하는 거예요. 값진 헌신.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몸, 몸, 이 몸이 참 중요한 거예요. 이 시간에도 마음으로 얼마든지 새벽 기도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시간에 여러분이 몸이 왔어요. 몸. 이 몸이 중요한 거예요. 몸은 뭐예요? 몸은 내 값이에요. 값. 몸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몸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사실은 자기 몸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참 연약하죠. 끝까지 참 이 부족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생이 그래요. 저와 여러분이 대단한 것 같지만 대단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이 참 좋다고 하지만 여러분 정말 신앙이 좋습니까? 세상에서 늘 승리하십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실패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런 저희를 위해서 예수님이 값을 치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뭘 잘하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못해도 됩니다. 기도 좀 못해도 돼요. 전도 좀 못해도 되고, 네. 우리가 성경 좀 잘 몰라도 돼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주님 사랑받았기 때문에 내가 값을 치러서 주님을 위해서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 몸을 원하시고 값을 치르는 것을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헌신이 사라진 이때에 몸으로 값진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나이가 들어가니까 참 이 몸이 참 그래요. 여러 가지 것 중에 하나가 손이 마르더만요. 자꾸 이렇게 손이 말라요. 옛날에는 촉촉했는데 손이 그냥 이게 손이 말라가지고 제, 제 핸드크림을 제가 써본 적이 그 사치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꼭 필요하고요. 어제 김관선 목사도 오자마자 핸드크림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일찍 오느라고 어, 정신없이 오느라고 못 발랐다고. 얼마나 많이 바르든지 그냥. 예. <laughs> 예. 근데 여러분, 우리 몸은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몸이 녹슬어서 없어지는 게 사실 대부분이에요. 근데 여러분, 기독교는 닳아서 없어져야 돼요. 닳아서. 우리의 몸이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참 제가 하나님께 그렇게 예, 값지게 헌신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예, 생각해 보면은 부끄러울 때가 참 많죠. 음. 근데 하나님은 헌신할 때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 같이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값진 헌신을 했는데 이, 이곳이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진 곳이 된 거예요. 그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여호와의 전 건축이 되었고, 여러분 그곳에서 예수님이 사실은 죽으신 거 아니에요. 이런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되지 않았습니까? 음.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드렸는데 그곳이 바로 이곳이다. 아라우나의 타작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주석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윗이 비록 실수했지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걸 사요, 사, 값으로 샀잖아요. 은 오십 세겔. 그리고 그곳에 성전이 세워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은 서른 개로 예수님께서 죽으시지 않습니까? 이런 놀라운 영적인 그런 계보가 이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값진 것은 언젠가는 값지게 나타날 때가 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서 드리는 거 이거 누가 알아주나? 여러분 몰라줄 때가 많아요. 섭섭할 때가 많아요.
제가 모르는 게 점점 많아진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세요. 우리가 삼백 명 때는 내가 다 알아요. 그러나 지금 여러분, 예? 내가 어떻게 여러분이 수고하는 걸 다 압니까? 난 몰라요, 진짜. 수많은 모임들이 있고 수많은 헌신들이 있고 수많은 희생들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아세요. 주님은 아세요. 사실은 제가 모르는 게 점점 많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목회하면서. 내가 몰라지는, 내가 모르는 모임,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예? 내가 모르는 그러한 여러 가지 활동들, 그게 자발적으로 잘 이루어질 때 교회가 교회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신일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십니다. 제가 머리가 아니에요. 담임 목사는 사라질 존재예요, 언젠가는. 그죠? 이 교회의 영원한 담임 목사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장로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가 사실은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참 우리 토요일마다 우리 권사님들 은퇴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나오셔서 기도하세요. 그거 누가 시킨 거 아니에요. 자발적으로 당신들이 나와가지고. 어떤 분은 여러분, 예, 교회까지 오는데 지하철 버스를 네 번 갈아탄대요. 권사님 힘들지 않으세요? 아니에요, 목사님. 저 즐겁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다니까요. 주보를 또 접으시고, 음, 그런 그 값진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지 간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여러분 우리 신일교회가 아름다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아름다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고, 아, 값진 헌신, 내 몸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 예. 녹, 녹슬어 없어진다니까요. 몸은 언젠가는. 그러나 그렇게 녹슬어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값, 정말 달아서. 한 가지 더 얘기해야죠. 매일 철야하시는 우리 권사님도 있어요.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 모르셨죠? 그런 권사님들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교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이권희 목사만 보면 안 돼요. 몇몇 사람들만 보면 안 돼요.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값진 헌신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의 그렇게 값진 헌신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